thank mm -hmm. you 여기는 춘천의 자연의 머물다의 클렌징장입니다. <laughs> 아, 자, 다음은 오늘의 고기 굽기 대장님, 셰프님 있습니다. 셰프님, 어, 오늘 고기 굽는데 이 많은 자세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일단은 고기가 최대한, 타지 어, 않고, 어, 노릇노릇 구워지게끔 이런 식으로 신경을 썼는데 지금 불이 막 허락하고 있네요. 자, 아, 고기 한번 볼까요? 근데 아직 더 노릇노릇 구워줘야 될것 같아요. 기름이 어, 뚝뚝 떨어지면서, 어우, 훈제처럼 되고 있어요. 되게 많은데요. 네, 여기 보면서 말씀해 주세요. 어, 이거, 이거는 진짜 불도 은은하게 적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 이렇게 하는 것도 없이, 그런 것도 없이 잘도워지고 있는 거 같아요. 네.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는 숯이 되게 연해가지고 불이 약하다고 하셨는데, 오히려 그게 저희의 장점으로 지금 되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로 지금 엄청난 바람이 마구잡이로 불고 있어요, 여러분. 아, 그래도 바람 많이 불어도 불 많이 켜져, 전구 꺼지니까 너무 멋있다. 여기 이렇게 멋있습니다. 오, 어, 바지. 이게 다수이에요 <laughs> 바지 탄거 아니죠? 제가 날려서 이렇게 지금 고기가 맛있게 익어지고 있답니다. 뿅.